제가 몇 개를 올려드렸는데 가장 뭐 기본적인 거는 다 여기저기 다 많죠. 인터넷도 많고 TV에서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제가 제 골프를 정확히 똑바로 멀리 가는 거가 로망이에요. 골퍼들의. 그리고 자기가 생각할 때 항상 거기까지라서 골프는 성경책하고 골프책은 아는 만큼만 보이는 겁니다. 그걸 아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잘, 잘 들으세요. 왼어깨로 가서 오른팔로 내려라. 이게 제 골프의 모토예요. 아마추어는 왼어깨가 꼭 가야 된다. 그 다음에 오른팔로 내려라. 어디까지? 오른발 쪽까지만 내리시면 돼요. 오른발, 공에서 오른발 있죠? 오른발까지 여기다가 내리는 거예요. 여기다 내리는 거예요. 오른발 쪽 요 바닥을 내리시면 큰일 나요. 이상한 얘기 같죠? 그런데 제 말씀을 잘 들으세요. 자기가 하던 대로 하면은 안 맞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해서 잘 맞으면 제가 맞는 겁니다. 그쵸? 골프에는 정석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자, 타점이 어디야? 백했으면은 여기에요. 아이언은. 아이언 타점은 여기에요. 우드하고 드라이버 타점은 틀려요. 자, 여러분들이 왜 7번으로 배우겠어요? 14개 중에 7번이 가운데인데 그게 아니라 7번이 채가 제일 잘 떨어진답니다. 지금은 키들이 커가지고 6번이 채가 잘 떨어진대요. 저도 그 이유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저는 원리만 생각하는 거예요. 공을 여기 보고 때리는 분들은 스피드 때문에 자기가 왜 머리가 나가는지 공이 삐뚤어 가는지 똑바로 가는지 모릅니다. 근데 아무리 초보라도 돌려서 여기를 보고 여기에다가 내리면은 몸이 이렇게 머리도 안 나가고 당연히 스피드 때문에 여기에 있던 머리가 여기까지 오겠죠. 근데 여기를 보고 공을 보고 때리는 사람은 스피드 때문에 몸이 이렇게 나가서 다 슬라이스. 몸이 안 나가면 다 훅이에요. 공이 뜨지도 않고 바닥에 깔려갑니다. 그런데 제 말을 들어보고 여기서 그냥 여기다 내려요. 여기다 이렇게 내리면은 이 관절이 펴지면서 지가 알아서 펴지면서 스냅이죠. 스냅. 손목의 관절이 펴지면서 때리고 가는 게 그게 바로 임팩이에요. 또 양손으로 때리기 때문에 한 손으로 때리면 제가 손목 장난을 해야 되겠죠. 테니스처럼. 그런데 골프는 양손으로 때리는 거라서 가만히 내려만 주면은 릴리스라는 게 생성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아셔야 돼요. 어떻게? 아이언 똑바로 치고 싶으면 아이언을 오른발 무릎 쪽이나 허리 사이에, 무릎하고 허리 사이에다가만 떨어뜨려라. 그러면 릴리스도 되고 자연히 공이 잘 맞아, 똑바로 잘 맞아 나간다 이거죠. 이유는 머리가 방향이니까 여기서 때리면 여기까지 자기가 원래 했던 대로 오겠죠. 이게 제가 얘기하는 우양우 우양우 해가지고 왼팔 뻗어서 여기까지 내리면 이게 골프라는 거예요. 골프는 여러분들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